얘들아, 이거 이제 뭐 해야 돼? 얘도 결국에는 미분해야 돼. 그럼 뭐가 나오겠어? G prime X가 되겠죠. 그죠? 근데 얘들아, 이거 지금 한 번만 설명할게. 이거 GX를 쓸 때, 자, 여기 잘 보면
아까 여기 피적분함수 보니까 뭐에 대해서 적분하세요라고 돼 있어? T. 근데 여기 뭐가 껴있어? X가 껴있지. 지금 X는 뭐 취급당하는 친구야? 상수. 그래서 봐봐. 여기를 전개하면 XFT 마이너스 TFT 이렇게 나오겠죠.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이거를 따로따로 써서 먼저 한번 볼게. 그럼 integral 0부터 x까지 x는 상수 취급당하니까 x 앞으로 빼고 ft dt 이렇게 하고 적분이니까 빼기 integral 0부터 x까지 tft dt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서 하는 거야. 그럼 이제 이걸 뭐 하는 거야? 미분을 할 때. 근데 봐봐. 이거 x, 여기도 x에 대한 어떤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이거 미분할 때는 무슨 미분법 해야 돼? 곱의 미분법. 그러면 이거 얘 미분하고 얘 그대로 쓰면은 0부터 x까지 ft dt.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쓰고 얘 미분하면은 fx니까 플러스 xfx. 그 다음에 요거 뒤에 거 미분하면 t 대신에 x만 쓰면 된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f x x 마이너스 xfx. 그래서 얘 없어지지. 요렇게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럼 얘들아, 이거 적분할 수 있어 없어? fx, ft 아니까. 그럼 요거 적분하면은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2x 제곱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0 넣는 게 나오겠지. f0이 나오겠죠. 근데 얘들아 봐봐. 어차피 여기에 적분하면은 f0이 나올 건데 large, 그러니까 그 large f0이 나오겠죠. 근데 생각해봐. 여기다가 x 대신에 뭐 넣으면 0 넣으면 뭐가 나와야 돼? 0이 나와야 돼. 그럼 g prime x는 뭐가 돼야 되는 거야? g prime 0은? 그럼 여기다 0, 0 넣었을 때 뒤에 뭐가 추가돼야 돼? 되면 돼? 추가되면 돼? 안 돼? 그러니까 이게 그냥 g prime x인 거야. 알겠죠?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. 그럼 이제 gx는 뭐야? 이걸 뭐 하면 돼? 적분. 하면. 그쵸. 12분의 1 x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2 x 세제곱. 그럼 여기도 얘들아, 여기다가 0 넣으면 또 얼마 남아? 여기다 0 넣으면. 그럼 G0도 얼마라는 얘기야? 그럼 이렇게 그냥 쓰면 끝인 거야. 그래서 G2는
12분의 16 하면 3분의 4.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16. 그럼 마이너스 4죠? 그 다음에 G prime 3은 여기다 3 넣으면은 9 빼기 12 하면은, 아니 18 하면은 마이너스 9. 그래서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13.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.